챙겨 먹으라 뜻이에요. 또 크면은 크다고 안 넘어간다 또 이럴 거잖아. 얼마나 커야 돼? <laughs> 자꾸 챙겨 먹으란데. 작아서 안 챙겨 먹게 되는데 자꾸 챙겨 먹으래요. 그래서 효능이 궁금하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 이렇게 작은데 뭔 효능이 있겠어? 이제 이거잖아요. <laughs> 그러면 크면 큰 만큼 효능이 있을까요? 참, 그 비타민 B 제품의 뒤에 있는 성분표를 보시면 비타민 B12, B12의 함량이 만 몇 배인가 되거든요. 안 보셨어요? 그냥 100%가 아니라 14,000배인가요? 아무튼 그래. 그러면 비타민 B12가 결론은 뇌 영양제예요. 뇌 영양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뇌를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성분이 비타민 B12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뇌 세포가 이제 우리 몸의 세포들은 간세포든 췌장세포든 어느 장기의 세포든 이 세포들은 재생이 잘 됩니다. 근데 재생이 제일 안 되는 게 뇌세포예요. 그러면 뇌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재생이 잘 안 되니까. 그럼 손상되지 않도록 하려면 뇌에서 관련된 최적 영양분이 계속해서 공급이 돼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일반적인 100% 가지고는 너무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1000배, 100배, 1000배, 10,000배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B12의 함량이 그렇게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제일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곳이 눈입니다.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는 곳이 눈이에요. 그럼 눈에서 들어오는 이 빛에 의해서 뇌에서 인지를 하는 거예요. 내가 뭘 봤지? 이렇게. 그러니까 아침에 눈 뜨면 꼴 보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눈 뜨면 꼴 보기 싫을 때도 있잖아. 근데 보이잖아요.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꼭 눈 뜨면 옆에 누워있어가지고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눈 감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눈 감고 싶은 이유가 그냥 안 봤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안 좋은 것은 너무 세상에 꼴보기 싫은 게 많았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녹내장 걸려. 백내장 생기고 황반변성 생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laughs> 생겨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눈의 건강을 위해서도 비타민 B12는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얘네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얘네들 다 분해시키고 에너지로 쓰는데 다 필요로 하는 물질이 비타민 B 복합체예요. 그래서 B12 제품은 여러분들이 피자 먹고 나서 B 제품 드시고, 치킨 먹고 나서도 드시고, 술 먹고 나서도 드시고, 아무튼 아이스크림 먹고 나면 드시고, 라면 먹고 나면 드시고, 그냥 아무튼 이것은 좀 내 몸에 안 좋은 것 같다라고 하면 무조건 드셔야 돼요. 그럼 언제 안 먹으면 돼요? 다 먹어야 돼요. <laughs> 그냥 얘들한테도 오늘 피자 먹자 그러면 피자 먹기 전에 비타민 B 제품 드시고 피자 먹고, 치킨 먹으려면 비타민 B 제품 먹고 치킨 먹고, 이러면 크게 내 몸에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 그러니까 조건이야. 오늘 피자 먹을 수 있는 조건은 비타민 B 먹는 거예요. 그러면 좀 많이 상쇄가 될 수 있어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좀 이렇게 활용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챙겨 먹으라고 해야 먹습니까? 내 몸인데. 사실은 없어서 못 먹지.
맞아요.
안 그래요?
<laughs>
그냥 주머니 넣고 가지고 다니면서 열받으면 하나씩 먹고, 성질나면 먹고, 심심하면 먹고, 이렇게 해서 드셔야 될 제품이에요.
최 선생님 2개 드세요.
PSP 들고 다니면 성질 내잖아요. 또 타서 먹어야 된다. 물 없다고. 근데 얘는 그냥 물 없어도 <laughs> 먹을 수 있잖아요. 그냥 씹어서 먹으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그냥 드셔야 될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먹어.
다음 넘겨주시고. 자.